자, 여러분, 이번에 금희가 나오면서 일 점 일 버전의 티어표가 등장했습니다. 크, 여러분 살짝 보시면 아시겠지만 금희는 지금 빵 티어에 속해 있죠. 근데 이 티어표를 보시기 전에 보면 여기 설명들이 있어요. 각각의 태그가 있는데 이 태그는 그때그때 설명하겠지만 요것만 먼저 좀 설명하고 들어갈게요. 다른 내용? 어, 요것만 좀 설명하고요. 다른 태그들은 제가 그때그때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일단 에스티가 뭐냐면 여러분, 이 에스티란 단어가 붙은 애들은요, 단일 타겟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즉 공격 범위가 좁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cleave란 단어가 붙은 애들은 공격 범위가 한 중거리 정도, 그러니까 어느 정도 공격 범위가 갖춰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오이는요, 공격 범위가 매우 넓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 나머지 태그들은 이제 그때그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티어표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금희가 무려 빵 티어입니다. 다들 동의하시나요? 빵 티어? 어? 자, 일단 이 금희가요, 정말 성능이 어, 좋다고 평가받고 있는 중입니다. 물론 그러다 보니까 금희랑요, 기염맘하고 싸우고 있어요. 금희맘, 기염맘 이렇게 싸우는 중입니다. 아, 이제 금희맘 의견들은 그거예요. 기염은 어, 남캐지 않냐, 어, 이왕이면 이쁜 여캐를 쓰는 게 낫지 않냐 이러면서 싸우고 있고요. 기염맘 분들은 이제 금희를 쓰는 분들한테 야, 금희는 찌찌가 작지 않냐, 금희 쭈쭈복은 너무 작아, 기염을 봐라, 우리 기염은 쭈쭈복어도 어마무시하다 이러면서 어, 서로 싸우고 있는데요. 이게 파티로 봤을 때로 얘기해야겠죠. 삼 인 파티 기준 금희 파티랑요, 기염 파티는 디피에스가 거의 비슷해요. 또이또이해요. 큰 차이가 안 나요. 진짜 황금 밸런스입니다. 황금 밸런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기염도 당연히 금희랑 같이 현재 빵 티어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금희 같은 경우는 어, 단점에서 이제 꼽기도 했죠. 명주위키에서도 이야기했었는데 협동 공격이 있는 캐릭터랑 어울려요. 그래서 얘가 요게 내용이 있는 거예요. 이 태그가 협동 공격캐랑 어울린다. 기염 같은 경우는 공명 해방 이후에 강하다. 그래서 이 얼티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영 점 오 티어에는 여전히 카카루, 앙코, 임랑자가 존재하고 있어요. 대신에 카카루 같은 경우는 사용자에 따라 가지고 디피에스가 많이 달라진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캔슬, 교체 캔슬 쓰는 게 좋다, 그 이야기고요. 하드, 사용 난이도가 어렵다 이렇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앙코 같은 경우도 현재도 좋은 딜러로 꼽히는데 앙코도 당연히 교체 캔슬 위주로 사용해야 된다, 요런 내용이 있는 거고요. 임랑자는 무료 캐릭터임에도, 기본 캐릭터임에도 되게 좋은 평가를 여전히 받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일 티어 딜러로는 단근이 있어요. 근데 단근 같은 경우가 음, 육 돌파를 하면은 오성 명함 딜러급 그 정도의 성능을 보여준대요. 거의 기염 턱끝까지 와요. 근데 아시다시피 이 단근이가 자해 딜러잖아요. 그래서 운용 난이도가 어렵다. 그래서 리스크도 있다. 이렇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또 아래에 multirole이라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단근을 딜러로만 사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단근을 반주 버프 셔틀, 즉 딜포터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서브 딜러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단근은 multirole이 들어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티어로는 치샤랑 <laughs> 능량이 있는데요. <laughs> 치샤 같은 경우도 이제 장리가 나오면서 좀 연구가 더 되고 있는 캐릭터고요. 아마 장리가 출시가 되면은 더욱더 연구가 될 겁니다. 능량 같은 경우도 음... 능량은 내 생각에 나쁘지 않은 캐릭터라고 생각해요. 근데 능량은 계속 이 티어에 뽑히고 있어요. 이 능량 같은 경우는 현재 어울리는 이제 뭐라고 하죠? 캐릭터가 약간 좀 적다고 좀 평가받기도 해요. 그래서 능량이는 나중에 어울리는 캐릭터 나오면은 이제 티어가 좀 올라갈 수도 있다. 이렇게 평가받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하이브리드, 즉 서브딜러. 요거 보통 서브딜러 하이브리드라는데 요거 내용들 볼게요. 자, 당연히 빵 티어에는 우리의 음림 누나가 있어요. 음림 누나는 공격 범위도 넓다고 평가받고요. 대신에 교체 캔슬을 사용해주는 게 효율이 좋다고 이야기합니다. 당연히 협동 공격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고요. 실제로 음림이 들어간 파티들이 디피에스가 상당히 높죠. 음림의 깡스펙이 그냥 엄청 좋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영 점 오 티어에는 모르테피가 있습니다. 모르테피도 협동 공격을 가진 캐릭터고요. 개인적으로 모르테피는 사 돌, 육 돌일 때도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이게 사실 모르테피가 금이랑도 잘 안 어울리는데 이 금이랑 모르테피를 같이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반주 버프만 보면 안 어울려요. 정확히 말하면. 근데도 모르테피를 채용하는 이유가 사 돌파가 되면은 협동 공격하는 게 되게 쉬워요. 그리고 육 돌파가 되면은 공뻥 버프도 주고요. 그래서 모르테피는 영 점 오 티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금이랑도 사용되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산화. 산화는 이뻐요. <laughs> 첫 번째로 이쁜데 개인적으로 산화의 단점은요, 약간 운용 난이도가 있다고 봐요. 실제로 하드라고 적혀있죠. 그리고 얼음을 깨부수기 전까지는 시야를 좀 가린다? 그런 걸 좀 단점으로 보긴 합니다. 근데 실제로 산화도 어, 캐릭터는 괜찮다 보고요. 근데 이 퀵삽을 좀 많이 운용하시는 분들은, 퀵삽 파티를 좀 선호하는 분들, 정확히 말하면 퀵삽 파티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 산화를 약간 좀 낮게 평가하는 경우도 있긴 해요.
물론 명조가 거의 모든 파티가 퀵스왑으로 돌아가진 않아요. 일반적으로 하이퍼 캐리형 캐릭터도 있는데 그래도 이제 하이퍼 캐리형들도 실제로 퀵스왑으로 운용하다가 하이퍼 캐리로 사용하는 거거든요. 기염 같은 경우도요. 음, 평상시에는 다른 캐릭터들은 퀵스왑으로 운용하다가 공명 해방 이후에만 어, 본인이 계속 딜을 넣는 방식이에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퀵스왑을 좀 좋아하는 분들은 산화를 좀 낮게 평가합니다. 그런 것도 있긴 해요. 아, 그리고 여러분 금희도 퀵스왑 가능합니다. 근데 효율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어, 효율은 한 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밖에 차이 안 난대요. 자, 그리고 여러분 놀라운 점, 헉! 뭔가 있어요. 보이지 않나요? 우리의 연무 아저씨가 일 티어로 짜잔 올라왔습니다. 왜일까요? 다들 아시는 이유일 겁니다. 연무 아저씨가 무려 일 티어래요. 여러분, 이 티어라는 건요, 어, 지금 당장의 상황을 보는 거기 때문에 새로운 캐릭터가 등장하면, 지금 금희가 등장했죠. 이렇게 연무처럼 티어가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요, 능냥이가 어울리는 캐릭터 나오면은 갑자기 호로록 하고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연무 아저씨는 이 협동 공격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금희랑 같이 쓰면 매우 좋다고 평가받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일 티어로 올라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티어는요, 알토랑 어, 회절낭자가 있네요. 회절낭자는 이제 사 돌파하면 힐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중 역할을 좀 사용한다는데 이 회절낭자가 오히려 티어가 떨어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서포터를 볼게요. 이 이제 이 서포터는 음, 구분이 약간 좀 미묘하긴 한데요. 일단 서포터라고 평, 어, 구분해 놓으셨고요. 당연히 벨리나가 빵tier입니다. 벨리나는 힐도 있고 협동 공격도 있고 버프도 있는 아주 좋은 캐릭터예요. 그래서 현재 빵tier로 평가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의 감심, 여전히 영 점 오 티어입니다. 당연히 쉴드 있고요. 그 다음 다중 역할, 딜러로도 가능하고 서포터로도 가능하고 그 다음 서브 딜러로도 사용 가능하죠. 그래서 감심은 영 점 오 티어고요. 사용 방법도 되게 다양해요. 뭐 심지어 기를 준다, 구름을 준다, 광휘를 준다, 이렇게도 전부 사용 가능하다는 거. 실제로, 아, 심지어 역경의 탑에서는 이, 삼 층 솔풀 요원으로도 사용 가능하죠. 자, 그 다음에 일 티어로는 설지가 있어요. 설지도 협동 공격이 있는데 설지는 협동 공격은 따로 안 써놓으셨네요. 대신에 이제 협동 공격 차이가 좀 있어가지고 이 금희 파티에서 벨리나를 쓸지 설지를 쓸지 논란이 좀 있었어요. 벨리나는 이 협동 공격이 일 초에 일 틱이고요. 설지 같은 경우는 이 점 오 초에 일 틱이에요. 그리고 조작감 문제가 좀 있어가지고 음, 조작감 이슈? 조작감이 좀 불편하다는 평 때문에 설지를 약간 쓰는 걸 불편해하시는 분들도 있긴 합니다. 아, 그 다음에 우리의 양양이 이 티어에 있네요. 양양 같은 경우는 현재 명조에서 유일하게 반주 버프로 어, 배터리 요원 가능하죠. 공명 에너지를 채워주는 캐릭터예요.
개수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얘가 이제 좀 사용하는 게 좀 불편하다 이런 평가들이 좀 있어서 아마 좀 티어가 좀 낮은 것 같고요. 감심처럼 몸몰이 기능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마지막 꼴찌 티어 있는데 우리 도기 누나는 아직 올라오진 않았네요. 어, 아직도 삼 티어 있는데 지금 금희가 나오면서 이 도기도 더욱더 활발하게 연구가 되고 있고 심지어 어, 도기를 조금 더 높게 평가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클베 때는요, 빵 티어에서 일 티어에 속했던 캐릭터고요. 자일도 있고요. 쉴드도 주고요. 버스들도 나쁘지 않아요. 다중 역할도 하고 있다고 평가받고 있네요. 근데 아직까지는 어, 이게 티어가 반영이 안 됐는지 사람들의 평가, 이제 평가가 약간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아직까지는 삼 티어 있는데 제 생각에 도기도요, 연무처럼 이제 연구가 계속 되고 있으니까 아마 티어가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 티어표는 일단 대부분 보시면 어, 명함 기준으로 작성된 티어표입니다. 사 돌파인 경우에는 이렇게 에스 사 적혀 있고요. 이 돌파인 경우에는 에스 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자, 여러분 티어표 봤는데 어떤 것 같아요? 얼추 맞는 것 같나요? 여러분들의 의견하고 좀 다를 순 있죠? 저도 솔직히 말하면 약간 백 퍼센트 내 마음에 들진 않는 건 있긴 해요. 난 이건 좀 바꾸고 싶네? 이런 경우들이 좀 있긴 하거든요. 조금 더 얘는 높게 평가했으면 좋겠다, 이런 캐릭터들도 있어요. 여러분은 그런 캐릭터 있어요? 나는 얘가 좀 더 티어 높게 잡았으면 좋겠다, 그런 거 있으신 분? 자, 이렇게 티어표는요, 여러분들마다 의견이 좀 다르긴 해요. 근데 언제나 이야기하지만 티어표는 당연히 티어표를 만드는 분들에 따라 가지고 어, 개인의 주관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의견하고는 좀 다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이런 티어표는요, 재미로 보시면 되고요. 제 생각에 티어표를 볼 때 정말 어, 참고하면 좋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요 맨 위에 있는 거, 모든 티어표에서 가장 맨 위에 있는 친구들, 그리고 가장 아래에 있는 친구들, 요런 것들은 어, 나름 참고하면 좋아요. 그러니까 모든, 어, 그러니까 대부분 티어표가 동의하는 내용들, 그런 건 좀 참고하면 좋다고 보긴 해요. 하지만 물론 어, 티어표는 개인의 주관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사용하기 편한 캐릭터가 있다면 당연히 그 캐릭터는 여러분들한테는 더 높은 티어인 게 맞아요. 티어표에서는 낮게 평가해도 내가 사용하기 괜찮은데? 어, 난 얘가 편한데? 이러면 당연히 그 캐릭터는 여러분들한테는 좋은 캐릭터인 겁니다. 자, 그래서 티어표는 이렇게 봤고요. 어, 개인적으로도 어, 이 금이랑 기염이 과연 어떻게 평가됐을까 좀 궁금하긴 했어요. 실제로 이것 때문에 갈드컵이 열리기도 하고 이랬거든요. 정말 재밌게 봤어요. <laughs> 그랬는데 어, <laughs> 어, 둘 다 현재는 빵티라는 거. 아마 다들 요 맨 위에는 동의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긴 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안녕.